자, 엄마 배 위에 꼭 누웠어? 하, 그랬죠. 아이고 이뻐라. 진아 공주. 아이고, 엄마 배에 살포시 누웠어. 기특해. 우리 진아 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워요. 아이고 이쁘래. 우리 진아 어떻게 이렇게 이뻐요? 어떻게 이렇게 이쁘고 귀여워? 우리 꼬물이. 그래서 오, 그래서 우리 진아가 이유를 말해줬어?
우리 진아 가봐. 아, 화이팅! 옳지, 옳지, 옳지. 이제 그만 가고 싶어. <laughs> 이제 그만 가고 싶어. 아이고, 많이 걸었네, 오늘? 우리 진아 18자국 걸었나? 한 번 더 해봐. <laughs> 부르부르 걸어. <laughs> 얘가 <laughs> 엄마, 얘가 멈춰야 내가 일어서는데. <laughs> 대단해요. 옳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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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이, 잘해. 아이, 잘해, 우리 딸. 옳지, 옳지. 대단해요. 아이, 잘해. 오, 나 벌써 걸었어, 벌써. 우와. 오, 오, 그랬어. 대단해요, 우리 진아. 아이, 잘해. 옳지, 옳지. 옳지. 어디까지 가나 보자, 우리 진아. 옳지. 아이, 잘해. 대단해. <laughs> 한 번씩 털고 가는 거야, 진아? <laughs> 웃었어? 오, 그랬어, 우리 진아가 대단해요. 아이, 잘해. 아이, 잘해, 우리 딸. 옳지, 더 걸어보세요. 더 걸어보세요, 옳지.
대단하다.
대단하다, 우리 진아. 대단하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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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옳지. 와, 대단하다, 진짜. 대단해요. 끝. <laughs> 옳지, 옳지. 옳지, 우진아 피아노 쳐봐. 일어나서 이거 해볼 거야? 옳지, 대단해요. 엄마 이거 놔본다, 진아. 이거 놓으면 이거 앞으로 밀려 이제. 진아 걸어가면서 해야 돼. 힘들면 앉아. 옳지. 옳지, 진아 안 넘어질 거예요. 그랬어. 오, 조심. <laughs> 이진아 뭐해? <laughs> 신나. 너무 신났어. 밖에 나가니까 너무 좋아. 광합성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aughs> 오, 그랬어. 아이, 대단하다. 아, 웃겨. 진짜 개그맨이야. 아, 웃겨. 이진아. 까꿍. 어? <laughs> 아, 빠빠. 어, 까꿍. 아, 웃겨. 좀 더 짜. 이진아, 뭐해? 진아, 뭐해요? 아유, 지지. 창문 지지인데. 그거 안 닦아줄 텐데. <laughs> 웃겨. 에요, 옳지. 춤도 잘 추고. 우리 진아 노래 들어서 너무 신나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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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이고, 책 다 읽고 왔어, 지금. 책 혼자 열심히 다 읽고 왔어. 옳지, 옳지, 이뻐, 우리 진아. 아이, 춤춘다. <laughs> 아이, 머리다. 아이고, 아이고.
네.